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특성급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성급 경주는 윤곽이 드러나는 경주가 눈에 띄질 않습니다. 대부분의 경주들이 각축 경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신중한 투자 전략이 요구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어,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먼저 관심 경주는 십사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고요. 어, 특성급 십이 경주 약간의 배당 가능성이 엿보입니다. 나인수 기자님께서 복병 간략하게 추천해 주시죠.
네, 이번 경주는 이렇다하게 뭐 축선수가 출전하고 있지 않은 경주이기 때문에 아, 이변 가능성 충분히 노리, 노리고 들어갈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은데, 저는 하루 걸러 하루 배당 만들어내고 있는 칠 번 박인찬 선수와 연합이 가능한 선수입니다.
네네. 네.
이번 이준석 선수가 배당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 칠 번 박인찬 선수도 일발 선행 능력을 갖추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 이준석 선수의 앞선에서 기습작전에 나설 가능성도 충분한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죠.
이번 이준석 선수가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나가면서 후미권 견제에 나간다면은 뭐 과거 유성팀 선수들이 완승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배당 가능성은 이 번과 칠 번, 그 중에서도 배당이 높게 형성될 수 있는 이번 이준석 선수 중심으로 공략해 볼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번 이준석 선수가 동대전고등학교 선배인 칠 번 그 박인찬의 기습선행을 활용할 경우에 이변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어, 광명 특성급 십삼 경주 결승경주, 어, 권승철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분위기를 살펴봐 주시겠습니다.
예, 예전 같은 기량이라면 뭐 이욱동의 전영규나 이욱동의 공민우로 경주가 마무리가 돼야 정상적인 경주가 될 것 같은데, 어, 이욱동의 잔부상으로 인해서 페이스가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번 경주 상당히 어렵게 흘러갈 수밖에 없는 어, 경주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
일단 분위기는 좋습니다. 수도권 선수들이 뭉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대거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초반 앞선 장악해 나간다면 경주를 풀어나가는데 상당히 유리한 경주라는 점, 거기에 중심은 아무래도 계양팀 선수들인 일 번 이명환이래 김형환과 아, 사 번 이욱동이 자리 잡을 가능성 어, 상당히 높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변수는 있어요.
네네. 그렇죠.
어, 수도권 선수들 중에서 힘쓸 선수가 윤현준밖에 없습니다. 윤현준만 어, 털어낸다면 오히려 전영규가 내선 잡고 그 뒤를 공민규가, 공민우가 마크해 나가면서 어, 수도권 선수를 괴롭혀 나간다면 이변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점이 변수가 될 것 같은데, 일단 분위기 좋은 수도권 선수들, 그 중에서도 계양 쪽 선수들이 경제 중심으로 자리 잡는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계양팀이 수적으로 그리고 수도권이 수적으로 우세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 수도권 선수들의 협공을 먼저 봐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어, 광명 특성급 십사 경주 관심경주입니다. 지금부터 집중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번 광명 특성급 십사 경주는 이 번 홍석한, 그리고 칠 번 조봉철, 오 번 이수원, 이렇게 세 명의 선수의 삼 파전 양상의 경주가 되겠는데요.
누구를 축으로 놔야 될지 먼저 주력 선수 그리고 주력 착권은 권승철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분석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연이틀 푹 쉬다 나온 홍석환 편성 잘 받았습니다. 어, 타겟도 있습니다. 조봉철이죠. 어, 금요 경주 때는 고전했어요.
네네.
하지만 전일 화끈하게 선행력 발휘 나가면서 버텨내는 거 보니까 컨디션 나쁜 것 같지 않습니다. 힘을 쓰죠. 이를 홍석환 차분하게 마크해 나간다면 궁합도 상당히 좋은 선수들입니다.
네.
아홉 번째 동반 입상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조봉철을 활용해 나갈 홍석환의 직선 취입발 안정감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칠 번 조봉철 선수가 선행감을 조금씩 찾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번을 달고 때리면 이 번이 막판 따고 들어가면서 역전 우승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경주가 아니겠는가. 그래서 이 번, 칠 번을 먼저 보는, 이 번, 칠 번을 먼저 보는 승부를 권해드릴 수가 있겠고, 다만 이제 그 이 번 그 홍석환이 그 칠 번 조봉철을 마크하면 모르겠습니다만은 칠 번을 오 번 이수원이나 삼 번 박철승이 마크했을 경우에 약간의 중배당이 나올 수가 있겠는데, 어, 나 기자님, 칠 번 조봉철의 뒤를 노릴 요주 선수 누가 있겠습니까?
네, 아무래도 오 번 이수원 선수인 것 같습니다. 뭐 전일 같은 경우 저치기 승부에 나서면서 우승까지 차지해 나가는 모습이었죠.
네네.
금주 몸 상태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아, 오 번 이수원 선수와 칠 번 조봉철 선수가 경상권에서 훈련을 하고 있는 선수들이고 또한 개인적인 친분까지 가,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칠 번 조봉철 선수가 오 번의 앞선으로 자리를 잡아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뭐 전일 컨디션으로 봐서는 충분히 넘어서는데 큰 어려움이 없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오 번 이수원 선수의 머리 가능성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네, 그 이수원 선수의 우승 가능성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어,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전략은 이 번 홍석환하고 칠 번 조봉철의 전법적인 공조를 한번 기대를 걸어볼게요. 칠 번 조봉철이 끌고 이 번 홍석환 선수가 역전에 나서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 번하고 칠 번의 동반 입상을 먼저 봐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중배당 가능성이라면 전일 우승을 차지했던, 어, 오 번 이수원 선수 오늘 다시 한번 상승세를 이어나가지 않겠는가. 오 번과 칠 번, 오 번과 이 번 이렇게 두 짝권은 중배당 전략으로 노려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이렇게 특성급 경주까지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봤습니다. 이제 명절이 이 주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명절을 앞두고 마지막 게임에 나서는 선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금에 대한 욕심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일요 경주거든요. 큰 배당 가능성 충분히 대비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육육사공 현장 속보, 육오사삼 현장 속보, 케이알엑스 경륜어플 현장 속보를 가지고 여러, 여러분들과 현장에서 다시금 호흡을 맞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일요 경주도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